귀여워. 우와. 키티.
나름 커플이야.
아, 귀여워.
나름
귀여워. 고마워. 대박. 이거 보세요.
에어팟이나 이어폰 넣고 다녀.
사진 해야겠다. 얘는 아까운데 3,500원짜리 무려.
너무 무섭게 보여주는 거 아니야?
무려 3,500원짜리. 키티. 고양이가 개풀 뜯어먹는다. 어? 실바니안. 여기는요. 실바니안이 반겨주고 있어요. 안녕. 이런 걸 파는구나. 벨리곰이네. 투도 있다. 그거 진짜 귀엽다. 딸기야? 응. 이거 에어팟 케이스인가? 응, 두 권 있네.
이게 더 잘 어울리겠다.
나도 생각했어. 난 귀여운 거 너무 많은데.
얘도 이쁘다.
나무늘보도 귀여워.
이런 거 달아서 귀엽겠다.
요로리 자빠점. 행궁가챠. 여기서 뽑으면 이따 또 카페 가가지고 뽑아야겠다. 이거 귀여워요.
이것도 귀여워. 너무해.
오므라이스다. 예쁜데? 카드. 개네못이 있어. 키링 없지 얘는. 아쉽다. 키링이 없어. 이것도 괜찮은데? 일단 얘랑 얘랑 얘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따라라라란 딴. 잘 안 보이네.
이따 가야지. 나는 일단 이거나 이거 세 개 중에 나.
응. 세 개 중에 하나?
어. 뭐 나올 것 같아?
나는 얘 나올 것 같아. 헉! 귀여워. 스마일 귀엽다. 먹자. 스시 9,900원. 응. 헉! 근데 귀엽긴 하다, 확실히.
근데 너 갑자기 보냈어.
근데 너가 딱 갖고 싶었던 거 나와가지고. 위시. 그 위에 뭐야? 채소야? 아, 귀여워. 제가 뽑은 거는요, 이거예요. 약간 아쉽긴 하지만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야호.
되게
냉차. 겁나 귀여운데? 뭔가 이것도 예쁘네. 귀엽다. 응.
미안. 왜 이래, 나.
걸어가는 건 좀. 근데 라스베가스에서 비 오다가 이러고 원래 하니까 또. 아니 저기 있을 걸. 아씨. 360km, 360km. 대구보다 더 멀어.
너무 귀여워. 어머. 어머. 이걸 할 건데요. 좀 비싸긴 하지만 얘로 가져가겠습니다. 얘도 귀엽고요. 이게 단가 봐요. 요요도 있고 이런.
왜 이거 안 보여?
어, 팔릴걸? <laughs>
얼마 썼어?
어?
얼마 썼어?
21,000원. 살 사람 댓글 달아달라고 해.
어떡해. 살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.
7,000원에 뽑았는데 6,000원에 준다고.
오, 좋은 제안입니다.
근데 선택적으로 뭔가 내가 너무 불쌍하다 하면은 7,500원에 사갈 수 있다고. <laughs> 생각봐야 돼.
아니, 되게 뭘까? 무섭다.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길강.
길까? 어. 아, 에바잖아, 진짜.
<laughs>
아, 진짜 애.
당첨! 걔 누군데?
아니, 이거. 아니, 얘 심지어 누군지도 모르겠어, 지금. 아니, 미치겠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